여기는 동작구 반지하고요. 저는 수밤이에요. 역시나 양치 1트로 시작해. 아빠가 <laughs> 뒷목 세척 2트. 그리고 비누까지 수집했고요. 동충화초한 세트로. 식기는 마무리 지을게요. 안녕하십니까. 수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캠핑인가? 글램핑인가? 이거를 이제 가게 될 건데. 사실 위치가 어딘지 몰라요. 오산에 오래요. 예, 그래서 오산 갈 준비. 아니, 캠핑 갈 준비 할게요. 아시죠? 잠만나 응. 챌린지 하고 싶어. 990. 이제 규정 고무줄이랑 시간 칫솔 비타민 C 벌이 챙겨서 출발해볼게요. 갑시다. Let's get it! 1호선을 한번 놓치게 되면 다음 지하철을 타기까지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요되기 에 버겁지만 존나게 달렸고요. 다행히 탔는데 고산까지 갈수 없는 서동탄행을 탔어요. 어찌저찌 우여곡절, 친구비 입금하고 병점에서 내려서 차 타기로 했고요. 여기에요? 어디에요? 거기에요? 여기에요? 어디에요? 여기에요? 예차타고 일단 휴게소부터 가기로 했구요 가면서 흥나니까 노래도 꽤나 들었구요 선곡은 제가 했어요 이번 여름 지나가기 전에 바다 보러 가자 거긴 파란색이 보이니까 나는 파란색이 좋아 너는 고민하는지 <laughs> <laughs> 예, 그냥 제가 좋아하는 노래고요. 저는 파란색이 아니라 살색을 좋아합니다. 응. 이것저것 감나라 배나라대주나무 사랑 걸린 이야기 하다 보니 휴게소 술 먹고요. <laughs> 나 진짜 많이 먹었고요. 아무도 너가 적게 먹을 거라 생각은 나. 가볍게 소떡소떡으로 시작해 볼게요 일단 아가리에 걸어둔 교정 고무제부터 제거해 손가락에 고무 반지 좀 착용해 줄게요 <laughs> 첫 번째 소세지 입장 하실게요 와이집 소세지 합격 안아 먹어 진짜 안있앉안 먹어 똥빵인가? 이것도 샀거든요 내장으론 슈크림이랑 옥수수 알갱이도 들어있고 입이 계속 궁금해 이것저것 랜덤으로 골라 먹는 맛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남은 건 차에서 커피 안주로 먹을게요 노수석에서 뒷자리로 정신없다고 쫓겨나서 서운한 마음 마른 오징어로 달래면서 편하게 가볼게요 <laughs> 예 시장 왔고요 두릅이 있네요 두릅 제가 진짜 좋아해요 살게요 하나 더끼어야지 아유 됐어요 아유 됐습니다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두러은 친구 현금용 광달에 구매했고요 이제 점심으로 먹을 회전 포장할게요 사장님의 사시미 스킬에 매료돼요 시어리딩안할 수가 없고요 왔다, 맛있겠다. 한, 먹어도 될까요? 네. 고맙습니다. 어우, 진짜 쫄깃쫄깃해요. 너무 맛있게 먹습니다. 었 이제 마트 왔고요. 토, 중대 사이즈 소세지 중에 소세지는 대 사이즈로 픽했고요. 특대 사이즈는 강직. 강찌... 너무 부담스러워요. 소모할게요. 이제 바나나 킥이랑 부릉찌 기본 안주로 나오면 손 자르지 않는 이상 계속 처먹게 되는 뻥튀기. 담았고요. 맥주병 들고 있는 이쁜 카리나랑 맥주병으로 대가리 칠것 같은 수바이 스팸? <laughs> <laughs> 미래에 남지 않도록 마트 깊숙한 곳까지 잘 파악해 잘 담았고요. 계산할게요. 음잘 샀다. 만족스러운 쇼핑이었어. <laughs> 수반부로 예 캠핑장 도착했구요 술가 음식에 진심이기에 부식부터 정리하고 바로 침실 좀 볼게요 침대도 푹신하고 온도도 딱 좋아요 여자 셋이 온건데 벽에 꽃도 있고 너무 로맨틱해서 그건 좀 아쉽네요 친구가 식사 준비하는데 식전방울을 불고 있길래 기관 좀 잡아줄게요 어디 어른 식사 준비하는데 방울을 불어 점심으로 매운탕 끓일게요 물온도 체크하고 매운탕거리 바로 입수 음식에 흥분도가 올라가 좀 빠르게 해볼게요 아니 아니라 그게 소스는 시판 사용할게요 자린고 고비스킬로 열심히 짜재끼고 칼칼함을 위해 청양고추 추가할게요 위생을 위해 손도 닦았고요 살짝 간이 아쉬울 것 같아 다시다랑 간장 좀 넣을게요 뭔 생각해? 간좀 보니 거품 빠진코인마냥 아무 짝에도 쓸모없는 맛이길래 마늘 좀 다질게요 마늘 넣고 라면 사리 넣었고요 이제 회에다 한 사발이 해볼게요 <놀람> 야, 너는, 너는 곧 말하겠다! 라면에 회, 열무김치에 괜찮은 라인업에 한참 즐기고 있었는데, 매운탕에 변수가 생겼고요 가시가, 말도 안 되게 많아요. 얼른, 얼른 밥 먹는데 뭐하냐? 슥! <laughs> 슥! 네, 가시가 가로로 걸렸어. 진짜로? 어? 야, 바, 그, 바, 바, 바. 림프슬램 해줘? 어. 에이, 이렇게. 괜찮아? 찍어도 돼? 저도 회부터 조지고, 매운탕 생선? 딱한입 먹었거든요? 근데 가시가, 야! 야여기서베터 그냥 그게 아니라 야, 진짜로 어? 생선 한님이 정도 술한잔 하면서 친구한테 사랑 고백도 좀 하고 고추 먹을래? 강양 아, 고추 여기 있어 여기 있는데 음, 음. 아 절대 먹지 마 <laughs> 나는 너가 내 주변 사람 중에서 가장 순수함을 잃지 않은 정말 소녀 같은 여자야. 근데 저도요. 한 순수합니다. 머리 굉장히 깨끗해요. 왜 너만 이렇게 옷이 더럽지? 친구가 야구 시구 한번 하면 섹시할 거라고 가스라이팅을 해서 바로 왼손 투수 진행해봤는데 왜 그럴까? 진짜 시구 예쁘게 막 이렇게 <laughs> 카리나처럼. 어, 왼, 왼손 그거. 네. 어, 아, 아 왼손이네 저러... 아니 사람... <목소리> 이제 나머지 음식 부지런히 주워먹고 서재으로 마무리할게요 다 먹었고요 다 먹었고요 잡었습니다 소화 좀 시킬 겸 체단실 왔고요 어른스럽게 뭔가 마음을 단련시켜볼게요 아 진짜 좋았어 <목소리> 한심한 인간들. 저 따위 점프머신이 뭐가 즐겁다고 연병을 다는지. 고양이로서 이해가 일도 안 된다. 야 오지 마. 만지지 마. 만지면 물 거야. 경고했어. 아 존나 빡치게 하네. 만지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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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렸... 평화로운가 바쁜 손놀림이 마주치는 이곳에 저녁 시간이 찾아왔고요. 잠키 씨는 돼지력이 쫓아내고 분주하게 저녁 준비 바로 갈게요. 플래치케. 돗자리예요? 아니에요. 아니 아니야. 아니 저저 아니에요? 불을 붙이기 위해 장갑을 끼고 행위의술한 세트와 프로페셔널 한스쿱 쉽게 꺼지지 않는 연탄불은 꺼지지 않는 저의 식욕을 대변하고요 많이 먹는 새끼이기 때문에 고기는 제가 구울게요 식전주로 식욕에 부스터 좀 부을게요 청천마리지 <목소리> 저마디 아우 아우 치로선엔 단소살인마가 있고 또한 명의 탄수화물 살인마가 있고요 접니다 고기에 밥을 안 먹는다? 바로 대한 보디빌딩협회에서 부재중 전화 찍히고요 글리코겐 저장할게요 개수대에 와서 냄비에 물좀한 바가지 받았고요 아우 <목소리> 햇반에뜨스 물로 끓이고 남은 라면 스프도 끓일게요 국물 없으면 밥안 먹는 김종원씨 자손이기에 아저야 아빠예요 라면 국물 끓일게요 고기도 당연히 맛있지만 오늘의 피날레는 도덕무침이랑두루으로 할게요 도덕무침 친구 어머니가 해주신 건데 아 잘하시네요 합격입니다 예? 죄송합니다 다 먹었고요? 다안 먹었습니다 어김없이 해는 지고 연비가 쓰레기인 한 인간은 나주고쳐먹고 어떤 인간은 도구를 사용해 불을 붙였지 밤이 됐으니 밤의 여왕 건법으로 낭만 탈게요 음, 들 만나고 헤어지는 모든 애들이 어쩌면 놀이 같아 그러나 우리들 고지만 사랑은 다운 꿈결처럼 야야야 낭만 뒤졌고요 3차로는 방으로 이동해 과자 파티 진행할게요 여자 셋이 모이니 할 말이 징그럽게 없어서 중강도에 도박으로 돈 걸고 게임 좀 할게요 다음날 점심밥 내기로 노래 맞추기 게임 저, 정답 마이 잭슨? 비릿비릿 빅뱅? 룬널 아! 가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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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정 치마 <laughs> <laughs> 어 에이 오 씨바 까득까딱 지드래곤 나도 어디서 굴리지 않아 아더까딱 까딱까딱 가 브레이커! 내가 가 <내가>. 가사가 <laughs> <아니라 웃음> 아니 노래를 <오>, 부른다니까 <laughs> <아니>, 제목을 <laughs> 맞추라고 수빈이한테 그럼 좀 유리한 거 해줄게 아잉 <laughs> 어! 메이베 뱅킹동 차이니 어! 유앤너 <laughs> <laughs> 아. <laughs> 아. <laughs> 이거 이거 스틸이야 한 30분 했거든요? 딱 하나 맞췄어요 <laughs> 동라. 외로운 날들이여, 이제는 <받는 애> 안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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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이! 어, 안녕! 남자들의 많이 의그혐술먹고 성부욕, 그게 저거든요. 네모, 네모! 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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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러코스터! 아! 살짝살짝! 오 마이갓! 오 마이갓! 내가 말했어! 내가 말했어! 왜 이렇게 pues 나도? Okay. 대표님, 뭘 <목소리> 까나서? <목소리> 얘 내기에서 져서 점심 쏠게요. 친구들은 몸져눕고 오랜만에 사람 하나 신이 나서 주둥이가 쉴틈 없이 썰을 풀고 있었는데 생이니까 우리 할머니가 뭐야, 너 방귀 뀌? 독주기야. 모든 거나 의심해. 아니야, 하면 구라까짓말, 내가. <laughs> 내가 그래서 너네한테, 그때부터. 다 걸고. 근데, 뭐, 걸게 있냐, 네가 <laughs> <laughs> 수밤 브이로그. 아침이고요. 숙취 하나 없이 역시나 멀쩡하고요. 머리에서 쩐대가 나서, 시끄때 차에서 구방 안 당하려면, 좀 씻어야 할것 같아요. 씻을게요, 지금. 지금요. 이곳에서. 준비할게요. 몸은 자리도 아름답고 싶어. 아시다시피 화장실 근법 사용했고요 자체에 쓸바꿔 설거지는 도돌이표처럼 어디든 쫓아오는 진리 무서운 새끼고요 블래스커도 하고 점심으로 먹을 게장 이쁘게 먹고 싶으니 부지런히 얼굴 분실도 했고요술먹은 다음날 아시죠? 진리어기지는거 바로 게장 집으로 출동하실게요. 아 진짜 게장 비주얼 힙하고 섹시한 것 같아요. 블랙 빅티셔리 오! 장은 밥도둑 정가범 출신이니 제대로 마장 뜰게요 간장 국물 넣고 대충 쓱거래 바로 입에 넣었고요 맛은요? 탄수화물 로딩 부르는 맛 사장님 사장님 사장 사장님 어, 공기밥 하나만 네 부탁드릴게요 예전 밥공기는 국그릇으로 그 침문 세탁소 진행했고요 찐으로 갈게요 이제 개딱지에밥 비벼서 바로 입와 편집 괴롭네요 먹고 싶어요 저 사장님 또 먹어? 네물 먹었는데 안 먹은 게 뭔데 그러면 예 마지막 한 공기는 집중해서 개곡지에 발라서 음. 야무지게 먹었고요 처음이네 몇 시나서? 얘부터 시작. 다 먹었고요. 다 먹었고요. 다 먹었고요. 잘먹습니다 반지아 바로 복귀하려다 우상간 김에 오랜만에 똥꼬인가 꼬똥인가 보러 친구 집 놀러 갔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머 니 안녕하세요. <웃음> <웃음> 어떤 강아지야? 어떤 강아지야? <laughs> 어떤 강아지가 이렇게 짖는 거야? 친구 강아지는 저를 싫어해요. 이유가 뭘까요? <laughs> 이렇게나 스포티하게 놀아주는데 말이죠. 오랜만에 공원 산책도 하고 라면 먹는 까치는 머리 털라고 처음 봤고요. 벤치에 앉아 진짜 오랜만에 하늘도 봤는데 어 좋더라고요. 맑아. 풍경 사진은 잘못 찍는데 같이 보고 싶어서 담아왔고요. 계절에 맞춰 일상성 마주치는 알록달록함을 많이 담아볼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건강히 만납시다. 안녕.